특강탐구문제 팔 번입니다. 세 개의 연속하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오로 나누어 떨어지고 그 다음 수는 팔로 나누어 떨어지며 가장 큰 수는 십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조건에 맞는 수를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최초에 연속하는 세 개의 자연수 중 가장 큰 수를 구하라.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가장 작은 자연수는 오로 나누어 떨어지고 뭐 이렇고 뭐 이렇대요. 그러면은 저는 큰, 가장 큰 수를 기역이라 놓을게요. 얘는 기역이다. 그러면은 이제 기역은 작은 수가 지금 기역 마이너스 이잖아요. 근데 기역 마이너스 이는 오로 나누어 떨어지죠. 그러면 기역은 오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이가 남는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쓰냐. 기역에다가 기역은 오의 배수, 오로 나눠 떨어지는 수가 오의 배수죠. 거기다 더하기 이를 한 거다 라고 써줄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한 이제 그 다음 수는 기역 빼기 일이죠. 그럼 얘는 팔로 나눠 떨어진대. 그럼 이 뜻은 또 팔의 배수, 팔의 배수에다가 일을 더한 거죠. 근데 이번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은 얘네들을 이제 나타내서 이제 십일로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구해야 되겠, 구해야 되겠죠. 자, 그럼 오로 남, 오로 나눴을 때 이가 남는 수가 뭐가 있을까요? 자, 먼저 이가 있을 거고, 오도 있을 거고, 팔도 있을 거고, 음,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얘는 칠이 될 거고, 그 다음 십이가 될 거고, 또 십칠, 음, 이십이 뭐 있겠죠? 그러면 그 다음 팔의 배수에다가 일을 더한 거. 얘는 일이 있고, 구가 있고, 십칠이 있고, 이십오가 있고, 삼십, 삼십삼이 있죠? 그럼 여기서 공통인 거, 여기 십칠, 십칠. 그러면은 십칠에 오와 팔의 최소 공배수인 사십을 더해 나가면 계속 오로 나누면 이가 남고 팔로 나누면 일이 남는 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게 결국은 어떻게 돼야 된다? 십칠 더하기 사십, 사십. 오와 사, 오와 팔의 최소 공배수 사십에다가 이제 몇 개씩 곱해준 거. 그러면은, 음, 이거를 일단은 계속 계산해 봅시다. 자, 일단은 십칠이 있을 거고, 오십칠이 있을 거고, 백, 아, 구십칠. 구십칠이 있을 거고, 그 다음은 이제 백삼십칠. 여기다 계속 사십을 더해주면 돼요. 백칠십칠, 이백십칠, 이백오십칠, 이백구십칠. 글씨 이상해졌네요. 이백오십칠, 이백구십칠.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일단 연속하는 세 개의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수. 자, 일단 십칠을, 십칠을 봅시다. 십칠 전에는 십오, 십육, 십칠이죠. 근데 얘네들은, 얘는 육으로 나눠 떨어지고 오로 나눠 떨어지는데 십칠은 십일로 나눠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럼 결국 여기서 지금 십일로 나눠 떨어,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얘는 누가 봐도 안 되고, 얘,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는 될 것 같지만 안 되고, 얘도 될 것 같지만 안 되고, 얘는 됩니다. 얘가 돼요. 어, 그러면은 지금 가장 큰 수는 결국은 이백구십칠이 되겠습니다.